자, 셋, 둘, 하나, let's go.
아, 조랑말.
<laughs>
기린.
아, 기린이다. 이건.
정답 기린.
자, 차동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아,
자, 자, 게임이 이런
와.
와.
거예요, 이런 거.
아, 길이 코, 코였어?
아, 기린 코였구나. 아, 입이네요, 입.
자, 힌트 나갑니다.
오케이.
Let's go. 이,
<laughs> 이건 뭐야?
하이에나.
이 사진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정답 하이에나.
지금
하이에나 땡.
정답. 암사자 귀.
<gasps> 오, 그럴싸하지만 아쉽게도 땡.
아,
힌트 드릴게요. 상징적인 부위.
정답.
정답! 뭡니까?
낙타, 낙타 등.
오! 정답!
아,
이야,
와,
진짜?
자, 이 사진의 주인공은 바로 낙타였습니다.
와, 진짜.
낙타의 등을 확대한 사진이었죠.
와.
아,
진짜 어렵다.
하이에나 귀인 줄 알았어.
어?
나 상징적인 부위라 그래서 머릿속에 불알밖에 안 떠올랐어.
아! 자, 다음 문제 나갈게요.
음,
자, 셋, 둘, 하나, let's go. 이 부위의 자, 동물 이름을 말씀해주세요.
정답 스컹크.
정답! 어!
어, 나도 스컹크 생각했는데.
야, 굉장히 비슷하지만 아쉽게도 땡.
어?
응?
정답.
자, 정답은?
청설모.
아! 너무나 아쉽게도 땡.
아,
아, 정답 청동오리.
아, 근데 음, 굉장히 근, 근사. 아, 청둥오리? 자, 일단 조류가 아니고요. 자, 동물입니다.
저, 정답.
아주 작은. 정답은?
청, 천,
어, 다람쥐.
<gasps> 정답! 자, 성민님 정답
어머,
이걸 보고 어떻게 그런 게 생각나지?
맞추셨어요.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것 또한 동물입니다. 잘 보고 문제 맞춰주세요. Let's go.
네, let's go.
이게 뭐야?
아, 이거 참 어렵죠.
<laughs> 뱃살 같아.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건.
정답, 불독.
자, 정답은? 아, 뀨가 정말 영리하네. 정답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불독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이유와 비슷해, 내용 보면.
정답, 퍼그.
자, 틀렸고요.
정답, 고릴라.
고릴라?
아, 정답.
자, 정답은?
코끼리.
땡.
고릴라도 아니야?
정답 거북이.
거북이?
털이 있잖아.
<laughs>
털이 있어?
<laughs>
정답, 오랑우탄.
틀렸고요.
정답, 원숭이.
제가 볼 때 여기가 눈 쪽 부위 같아요.
나 왜 계속 뱃살밖에 생각이 안 나?
고릴라, 원숭이, 오랑우탄이 다 아니래요.
힌트를 드릴게요. 자, 다음 힌트 나갑니다.
힌트야, 올라와.
그,
Let's go.
잉?
뭐야?
고양이?
수염,
정답, 비버?
땡. 정답하고 비버하고 약간 좀 많이 거리가 있어요.
비싸다.
정답, 수달.
땡.
정답.
정답!
사자.
사자 정답! 자,
어?
어?
와,
성민님께서 사자 정답 맞추셨습니다. 자, 원본 사진 공개합니다.
나 여기, 아, 눈 밑, 코랑 눈 사이인가 보다.
정말 예리하시네.
아, 쉽다, 이건.
아, 너무 쉽다. 자, 정답 뭔가요?
네, 너무 쉬워요. 좀 말하고 싶은데 양보할게요, 이건.
난 모르겠어.
<laughs>
어,
이거 코예요, 코.
음.
정답, 그, 원숭이.
자, 정답은? 일본 원숭이 생각했구나. 그러나 정답은 아닙니다.
응.
되게 야하게 생각나.
어, 나, 음란, 아니, 나도, 나도 음란마귀 했었나 봐.
<laughs>
<laughs>
성리님 빨리 해봐요. 안다며.
아, 저요? 아, 솔직히 저도 개코원숭이.
다음 힌트.
다음 힌트 나갈게요. 힌트 나와라. 뾰로롱.
아, 이놈의 음란마귀 어떡하지?
뭐야, 이거.
아, 정답.
자, 정답은?
두더지.
비슷해 보이지만 두더지는 아닙니다.
정답.
자, 정답은?
비버.
비버 땡. 자, 힌트 드릴게요.
정답.
자, 전반적으로 몸집이 작습니다.
정답.
정답은?
생쥐.
자, 이거는 정답으로 쳐드릴게요. 자, 진짜 정답은 바로 쥐입니다.
아,
쥐. 음, 정확히
햄스터.
햄스터.
햄스터죠.
햄스터구나.
아, 저 코가 햄스터 코였어?
<laughs>
<laughs> 다음 문제 나갈게요. 자, 이번에는 과일입니다.
네. 어,
이 사진의 정체를 말씀해 주세요.
정답, 파인애플. 먹는 건 잘하지.
뾰로롱.
이것도 과일이죠?
음, 과일이지.
정답.
자, 정답은?
알로에.
잠깐만.
알로에도 과일이에요?
자, 어, 어딜 보고 알로에라고 생각했죠?
이거 초록 색깔 잎사귀 같은 게 많아가지고.
어, 일단 알로에는 과일이 아니고요. <laughs> 정답은?
정답. 빨간 거. 빨간 거죠?
아니, 정답 빨간 거하고 힌트 유출하지
이분.
아니, 아니, 아니.
말고.
자, 정, 자, 토마토.
빨간 거야. 토마토.
아쉽게도 땡. 아니, 근데 추리력이 대단하시네.
아니래.
이 정도의
아니, 이거
먹을 거예요, 약간에.
추리력이면 금방 맞출 수 있어요.
정답.
정답은?
영어로 말해.
이제 이렇게 합시다.
네.
자, 정답을 먼저 그 말씀하신 분은 일단 텀을 쉬는 걸로 합시다. 연속으로 정답을 외칠 수 없는 걸로. 자, 다음 힌트.
형이
자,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 와, 저, 진짜,
야, 이 정도면은 어, 이건 이제 진짜 차드님이랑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뭔가요?
어, 정답.
저만 멍한 거 아니죠?
정답은?
배.
정답은 아니고요. 자, 이건 자, 체리?
정답. 체리.
이게 정답은 아니야. 근데 체리랑 굉장히 비슷해. 일단 자,
어, 됐다.
어,
우리
<laughs>
어, 안녕하세요.
자, 현서님 오셨으니까
아, 죄송해요.
현상.
아, 뭐라고 소개하지? 제 딸입니다, 딸. 형님님, 저분은 그 아이돌 가수분이세요. 차드님은 쭈님의 그 남자친구입니다.
사마귀.
사마귀?
과일, 과일.
아, 아, 과일, 과일이래요.
아, 이거 다 과일이.
아, 맞아. 과일. 어.
<laughs>
정답은 딸기였습니다.
어,
뭐?
아,
와,
아,
일단 첫 번째 힌트 나갑니다. 셋, 둘, 하나, 뾰로롱.
뾰로롱.
자, 자, 사람 중에 연예인입니다. 정답을 맞춰주세요.
정답.
정답은?
G 드래곤.
네?
G 드래곤이요.
아, 땡.
정답.
정답은?
힐다.
자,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 이름을 까먹었어.
그 설국열차에 나오는 여자죠?
예, 예.
한국인입니다.
정답.
한국인. 정답은?
한국인.
한국인?
음흠.
정답. 장혁.
어.
아쉽게도 땡.
아, 나, 아, 누구지? 김, 아, 나 모르겠는데. 그 김기욱 아닌데? 맞나?
자, 두, 오, 김기수.
김기수.
아, 김,
자, 아쉽게도 땡. 자, 두 번째 힌트 나갑니다.
아, 쭉, 쭉쭉님. 네.
자, 자, 셋, 둘, 하나, 뾰로롱.
뾰로롱.
아,
어, 정답.
이렇게 하면 안 돼.
정답.
아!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아, 나 안 되네.
아,
자,
그래서 양보할, 양,
정답.
자, 말을 안 하신 분, 자,
양보할게요.
나 정답.
맞춰주세요. 말을 안 하신 분. 자, 대충 눈치를 채신 것 같으니까.
정답. 다 했, 다 했어.
자, 누군가요?
정답, 유병재.
이병재 정답입니다.
아, 수영에서 완전.
와, 나 처음 맞춰봐.
예, 수염에서 뺐죠.
아,
아이씨.
<laughs>
잠깐, 눈이, 잠깐만요.
아,
눈이 갑자기 아프네요.
아니, 사진 많잖아.
<clears throat>
왜 이런 걸.
아, 셋, 둘, 하나, 뾰로롱. 자, 이, 이분은 배우입니다.
뾰로롱.
한국인 배우입니다.
어, 정답.
아, 정답.
어, 나 알 것 같아.
정답은?
정답.
아, 먼저,
이순재.
너무 티났어.
굉장히 쉬운 음, 이분은.
나만 몰랐나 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셋,
여,
둘, 하나, 뾰로롱.
둘, 하나, 뾰로롱.
에?
어?
어?
와, 이건 정말 굉장히.
정답.
자, 캐릭터 이름 말씀해주세요.
몬, 몬스터.
몬스터?
어?
몬스터 주식회사.
캐릭터 이름이 몬스터야?
자, 근데 몬스터 어디서 나온 거죠, 몬스터가?
아, 아니, 몬스터 주식회사.
아니,
아, 몬스터 주식회사. 일단 몬스터 땡.
거기에 뭐냐고.
아, 근데 예리하시네.
정답, 자두.
자, 자두?
안녕 자두야의 자두.
아,
다
아, 안녕 자두야, 자두. 일단 안녕 자두는 아니고요.
어, 뭐, 뭐지?
땡.
안녕 자두 아니고 자두고 안녕 자두야야.
아무튼 자두는 아니고요. <laughs> 이거 되게 상징적인 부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진짜.
아니, 그놈의 상징적 진짜 아까 그렇게 얘기했다가 내가 지금 두 개가 연속으로 음란마귀가 꼈는데 또 그렇게 얘기할 거야, 아빠?
어?
카드캡터체리.
어?
카드
귀여운 대답을 해주셨네. 하지만 땡.
차드 정답. 이거 주먹왕이죠?
주먹?
날
주먹왕 랄프.
아, 아, 알프 그 애기.
자, 캐릭터 이름을 말씀해주세요.
아,
캐릭터 이름 말하래.
아니, 어머.
<laughs> 자, 두 번째 힌트.
투에 나오는, 아니.
정답, 정답, 뿌까.
뿌까? 뿌까? 뿌까
확인했는데.
아빠가.
때리는 개 주인공 얘기하는 건가?
응.
자, 일단 정답은 어, 차드님께서 맞추셨어요. 파랄렐로로스입니다. 파랄렐로스.
와.
이번에도
네,
네.
만화입니다. 잘 보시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만화.
셋, 둘, 하나, 뾰로롱.
셋, 둘, 하나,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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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정답 피카츄.
피카츄 정답입니다.
어, 맞아, 맞아.
아, 맞았어?
노란색이.
자, 셋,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뾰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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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
어,
아, 이거는 우리 차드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차드님 먼저 말씀하세요.
미라니.
미라미?
미란.
미라니, 미라니.
미라니.
아, 미라니. 오! 야!
코난에 나오는 미란.
코난의 미라니.
일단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다 말했다.
어?
굉장히 근접합니다.
내 코난.
다 말했다.
이거 코난, 코난인데, 이거.
나, 난 코난 생각했는데.
오케이.
저는, 저, 저는 남도일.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어,
이번 정답은 바로
남돌, 아, 코난.
코난.
음, 코난이었어요.
아,
저 일부러 틀린 거 아시죠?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요?
거짓말하지 마.
내 코난인지 알고 있었어.
아, 시끄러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너무 재밌었는데, 아, 아쉽다.
아,
자, 마지막인데 이번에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렇게 웃기지?
자, 잘 보시고 맞춰주세요. 셋, 둘, 하나, 뾰로롱.
뾰로롱.
뾰로롱. 아, 정답.
정답. 어, 아, 너무
어?
아,
자, 이건
빨랐다.
뭐, 아, 먼, 그,
성리님께서 자, 먼저 말씀해주세요.
성리님.
제가,
넵, 정답은?
네.
저는 턴을 넘길게요. 저는 아는데, 좀,
아니야, 맞춰봐.
네, 맞춰보세요.
미니언즈.
미니언즈!
아, 나,
아니야, 아니, 어?
이야!
진짜?
아니, 진짜 미니언즈 같다.
어, 미니언즈.
와, 자, 정답은 아니에요.
어, 미니언즈 같은.
아니었어요?
아니야,
네, 정답은 아니에요.
와,
나, 알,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어, 나도 미니언즈 생각했는데?
와, 근데 미니언즈 진짜 뭐라고요?
나 딴 거.
아니야, 근데 미니언즈 노란색 저렇게,
저 맞춰도 돼요?
네, 맞춰주세요.
저런 노란색 아니야.
자, 맞춰주세요.
나는 진구. 진구 아닌가?
자, 혀, 여러분.
도라에몽 진구?
자, 게임이 끝났습니다. 우리 현서님의 예리한 통찰력으로 정답을 맞추셨어요.
이야.
아, 왜
정답은 진구였습니다.
근데, 아, 근데, 아, 근데 부위가 <laughs>
하필
근데 나 방금 알았어. 친구는 여자였어?
친구 남자예요.
아버님 모르셨네.
진구는 남자입니다.
진구 남자예요.
아니야, 없잖아.
아, 아, 아!
아, 확대시켰는데 없잖아.
지금부터 친구 실종사.
이 여자야, 친구는.
대단히 그 맨들맨들하군요. 이거 첫 번째로 진행해보는 그림 맞추기였어요. 다음에 준비를 할 때는 더 많이 준비를 해올게요. 한 세 배 정도 준비를 해올게요. 아시겠죠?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네.
네, 제가 다음에 또 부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입니다.
수고하셨어요.
네.